커피를 마스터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남입니다. 네, 오랜만에 질문에 답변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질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맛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싶은데요. 산미, 쓴맛, 신맛 구별이 어렵더라고요. 이런 영상도 보고 싶습니다. 네, 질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보고 싶어 하신다면 당연히 보여드려야 되겠죠? 네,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커피 맛을 잘 느끼시려면 너무나도 당연하겠지만 많이 드셔보셔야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스타트예요. 제가 몇 가지 여쭤볼게요. 콜라랑 펩시랑 구별하실 수 있나요? 아니면 참이슬하고 처음처럼을 구별할 수 있나요? 네, 이런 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콜라랑 소주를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콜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가 막히게 펩시하고 코카콜라를 정확하게 구별하시고요. 소주를 즐겨 드신다면 참이슬하고 처음처럼 구별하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런데 커피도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커피를 많이 드시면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고요. 맛도 자연스럽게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 제 딸에게 가끔 초코우유를 만들어주는데요. 이 질문을 받고선 갑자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마트에서 파는 초코우유랑 제가 직접 카페에서 만든 초코우유랑 구별이 가능할까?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 일명 아빠가 만든 초코우유를 찾아라입니다.
이거.
확실해? 어떻게 해? 왜 이거 같아?
이건 너무 연해.
이거는?
이건 찐.
진해? 어떻게 진해? 어떤 맛이 진해?
초코가 돌아서 막 진해.
초코가 입안에 돌면서 막 진해?
응.
아, 진짜? 정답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걸 바로 찾아내더라고요. 제가 초코우유를 자주 주지는 않아요. 일주일에, 2주일에 한 번, 두 번? 그 정도로 자주 주지 않는 편인데 6살짜리 아이가 기가 막히게 알아맞추죠. 아닌가? 오히려 6살짜리라서 혓바닥이 새 거라서 잘 맞추는 건가요? 맛을 잘 느끼는 건가? 네, 아무튼 신기하죠. 자, 이렇게 친해지기만 하면 일단 구별은 가능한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라면 당연히 커피 좋아하시고 자주 드셨겠죠. 그래서 커피랑 친해지기는 거의 끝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있어요. 맛이 반대되는 커피를 동시에 번갈아 가면서 마셔보는 겁니다. 요즘 많은 카페에서 산미 있는 원두랑 쓴맛이 나는 원두랑 이 두 가지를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두 가지를 전부 다 시키신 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드시다 보면 더 확실하게 맛의 차이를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아, 이때는 아이스 커피 많이 드실 텐데 아이스 말고 미지근한 커피로 드시길 바랍니다. 미지근하게 드셔야지 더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확연하게 커피 맛을 느끼실 수 있다면 이제 디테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좀 복잡하고 어려워요. 잠깐 이론 공부 한번 해볼게요. 커피에서 느껴지는 맛들 중에서 혀로 느끼는 맛은 진짜 빙산의 일각입니다. 혀로 느낄 수 있는 맛은 단맛, 짠맛, 쓴맛, 신맛, 그리고 감칠맛, 이렇게 5가지죠. 나머지 맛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전부 다 코에서 느껴지는 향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향을 찾아가는 단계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향을 어떻게 구별해야 될까요? 향을 구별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도구가 하나 있는데, 네, 커피 아로마 키트인데요. 그걸 이제 구매하신 다음에 훈련하시면 되는데, 와, 이게 진짜 비싸거든요. 이게 30만 원에서부터 90만 원까지 있어요. 가격이 만만치 않죠. 너무 비싸요. 물론 100가지의 향기가 있기 때문에 비싼 것도 이해가 갑니다. 부담되는 가격이지만 구매를 원하신다면 구매하신 다음에 훈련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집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라인더랑 핸드드립 추출 도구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원산지의 원두를 구매하시고 드셔보시면서 기록을 차츰차츰 쌓아 올라가시면서 훈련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록을 쌓아가는 자기만의 커핑 노트를 한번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그 첫 장에는 무조건 꼭 필히 붙여야 될 게 있습니다. 네, 커피 아로마 휠이에요. 여기 보시면 커피 아로마 휠인데 정말 복잡스럽게 생겼죠. 커피가 이만큼 다양한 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아로마 휠을 보시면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가면 갈수록 세분화가 되는 겁니다. 이 아로마 휠 인터넷에 검색만 하셔도 이미지가 바로 뜨니까 다운받으신 다음에 출력하셔서 붙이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번 영상 맨 마지막에 SCA 기준으로 제가 만든 아로마 휠을 띄워드릴 테니까 스크린샷 기능을 이용하셔서 출력하신 다음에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커핑 노트 작성법을 알려드릴게요. 제일 처음에는 일기랑 똑같아요. 날짜하고 날씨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조금 특이하게 그날의 기분이랑 컨디션을 적어주셔야 합니다. 이게 참 맛이란 게 굉장히 간사해요. 기분에 따라서 맛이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참고용으로 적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원두의 이름, 드리퍼, 물의 온도, 원두의 양, 투입 양을 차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음미하신 다음에 커핑 노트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이게 아로마 휠에서 요 부분, 요 끝부분, 바깥쪽 부분을 느끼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그냥 안쪽, 최대한 안쪽을 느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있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느끼신 그대로. 만약에 쓴맛만 느껴졌다, 그럼 쓴맛 하나만 적어주시면 돼요. 많이 어거지로 쓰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적다 보면 나만의 커핑 노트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두를 구매했던 곳에 커핑 노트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이제 그거랑 비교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음미하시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원두의 cupping note를 먼저 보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먼저 보시면 커피를 마실 때 자꾸 그 cupping note가 생각이 나면서 그 맛이 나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보시면 안 되고요. 꼭 나만의 cupping note를 만들고 나서 보셔야 돼요. 자, 이 나만의 cupping note 만들기, 이거는 저도 아직도 하고 있는 습관이에요. 새로운 커피를 마시거나 아니면 좀 오래전에 마셨던 커피, 그걸 적으면서 예전에 다시 한번 그 기록들을 보면서 비교도 해보는 거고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자, 아로마 향을 느낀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단순합니다. 많이 드셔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다양한 원산지의 원두를 드셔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 맛이 싫어서 이걸 안 마셔, 이렇게 배척하지 마시고 이것도 드셔보시고 저것도 드셔보시면서 기록을 차츰차츰 쌓아 올라가면 어느샌가 이 아로마 휠의 바깥쪽 부분까지 느끼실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네, 지금까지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